골프회원권, 리조트회원권, 피트니스회원권, 회원권 거래 및 컨설팅 전문기업 신원레저산업. 신원레저산업은 경력 십 년 이상의 전문가 그룹으로 고객에게 변함없는 신뢰를 얻어왔으며 전문 지식과 폭넓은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 만족을 실현해왔습니다. 지난 십 년간 거래 사고율 제로, 한국 골프회원권 경영인협회의 정회원, 한국 콘도미니엄 경영인협회 정회원으로서 십 년간 변함없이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신뢰를 바탕으로 신속한 거래와 일일 거래가 가능한 전국 지점 구축으로 원스톱 거래, 로켓 거래를 실현하였으며 또한 신뢰도 높은 기업과 파트너십을 구축해왔습니다. 언제나 고객의 입장에서 최고의 선택으로 고객에게 신뢰받는 기업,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 바로 신원 레저 산업입니다. 신원 레저 산업.
신원레저산업 고객만의 특별 혜택. 혜택 하나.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회원권 고가 매입. 혜택 둘. 회원권 현금화 고객을 위한 신속하고 정확한 매도. 혜택 셋. 당일 거래가 가능한 쉽고 간편한 거래 절차. 혜택 넷. 회원권 변경 및 업그레이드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신원 레저 산업은 전국 어디든 당일 거래, 로켓 거래가 가능하며 경력 십 년 이상의 전문가가 책임지고 거래를 성사시킵니다. 지난 십 년간 거래 사고율 제로를 자랑하는 신뢰와 믿음의 회원권 거래 전문 신원 레저 산업입니다. 회원권은 어떤 경우에 거래를 할까요?
비싼 가격으로 구입했는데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다른 회원권으로 변경하거나 회원권을 업그레이드하고 싶어요.
개인 사정으로 회원권을 급히 현금화해야 해요.
기존의 회원권 거래 절차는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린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원 레저 산업을 통하면 원스톱 거래가 가능합니다. 다른 고민 없이 필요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끝! 고객님께서는 다음의 서류만 준비해 주세요. 고객님의 소중한 시간을 신원 레저 산업이 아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회원권 거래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항목들 체크하셨나요? 첫 번째, 골프장, 콘도, 헬스장의 위치와 교통 상황. 두 번째, 매매 시점. 세 번째, 골프장의 부킹 방법, 관리 및 홀 규모, 코스 상태 등. 네 번째, 콘도 시설 규모 및 이용 가능한 체인과 부대 시설. 체크할 사항이 너무 많고 복잡하시죠? 걱정 마세요. 신원 레저 산업은 전문가가 이 모든 것을 하나하나 꼼꼼히 체크하고 거래를 진행해드립니다. 골프 회원권, 리조트 회원권, 피트니스 회원권 등 지난 십 년간 변함없는 신뢰와 믿음을 이어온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 신원 레저 산업과 함께하세요. 신원 레저 산업.